자, 2번 같은 경우는 여기가 A-4b의 값을 구하겠는데 A하고 B가 안 주어지고 이렇게 주어졌잖아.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용해서 A하고 B를 구해야 돼, 그죠?
네.
자, 그러면 좌변은 A 플러스 B, 여기는 A 마이너스 B죠.
네.
그럼 그거를 두 개 더해봐요. 밑에다 이렇게 써가지고 얘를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3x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7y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대로 더해봐요. 그럼 뭐가 돼요?
2.
2a가 돼요. B는 없어지죠.
네.
그 다음 더해봐요. 동량끼리 계산해봐요.
8x
8x제곱, 그 다음 플러스 4xy, 그 다음
마이너스 15y
이렇게. 그래서 2로 나눠봐요.
A
4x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5y 제곱.
이렇게요. 그 다음 그럼 A가 나왔죠. 그 다음 B를 구해야 되는데 B를 어떻게 구하냐면 이제 여기서 연립해서 풀어도 되고 A를 여기다 대입해서 넘기면 되죠. 이항하면 되죠.
네.
그럼 B가 보이나? B는 이걸 그대로 쓰고요. 그죠?
네.
여기 A가 있는 게 넘어가면 반대부호죠.
네.
이거 반대부호 써봐요.
마이너스 4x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5y.
이렇게 반대부호로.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불러봐.
X제곱 플러스 2y 제곱.
이건 없어지죠? 어?
플러스 2y 제곱.
플러스 2y제곱 그러네. 이게 B가 되네요. 그죠?
네.
이게 B가 나왔고요. A가 나왔네요. A, B가 나왔으니까 이걸 계산해야죠. 그죠? 그럼 A는 이거 그대로 쓰죠. 그죠?
네.
그대로 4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xy 마이너스 5y제곱 이렇게 쓰고요. 앞에는 마이너스 4에서 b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럼 그대로 쓰면 마이너스 4를 쓰고 b를 요거 그대로 쓰면 x제곱 플러스 2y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걸 정리하면 앞에는 그대로 쓰고요. 그죠?
네.
자, 마이너스 4 전개하면 마이너스 4 x제곱 마이너스 8 y제곱 가능합니까?
네.
그럼 이제 동량 이거 해야 되는데 지워지고 그럼 요거 쓰면 2xy 여기는 y부터 쓸까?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그냥 2xy 다음에 마이너스 13y제곱 가능합니까?
네.
할 수 있죠? 어렵지 않죠?
네.
한번 해보세요. 2번 해보고 밑에 건 풀어보세요.